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입니다. 15절에서 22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의 이적을 통해 참 메시아임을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과 이 세 명의 제자가 산 밑으로 내려옴으로 그렇게 시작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리고 찾아와서 자신에게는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귀신이 들렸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들의 삶이 피폐해졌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근심스럽고 마음이 아픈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자신의 아들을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들에게 들려있는 귀신을 쫓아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올 때 한 번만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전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문제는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 올라가 계셨기 때문에 이 사람이 예수님을 처음에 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사람이 무엇을 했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이 아들을 부탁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부탁할 때 이 사람의 마음에는 그래도 이들도 예수님의 제자니까 능히 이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제자들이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 아들의 병을 고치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께 다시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십니까? 이 이야기를 듣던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을 강하게 꾸짖으시면서 그 귀신을 쫓아내셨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못 쫓았던 그 귀신을 예수님이 지금 쫓으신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상대했던 귀신은 똑같은 귀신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귀신을 쫓아내셨고 그 아들의 병도 고치셨는데 왜 제자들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19절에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향하여 패역한 세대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믿음을 꾸짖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기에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분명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많은 이적과 기적들을 바로 옆에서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함을 예수님께 그가 들었죠. 그런데 이들이 귀신을 쫓아낼 때 믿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그 믿음의 중요성을 배웠지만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아직도 믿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께서 강하게 꾸짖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마태복음 17장의 말씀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귀신을 쫓을 때 믿음이 전혀 없어서 못 쫓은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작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들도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 믿음이 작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믿음이 작은 걸까요? 믿긴 믿는 건데 어떻게 해야 큰 믿음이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믿음에 관해서 칭찬받았던, 예수님께 믿음에 대해서 칭찬을 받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이었습니까? 여러분, 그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백부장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백부장은요, 예수님이 손을 안 대어도 말씀만 하셔도 그 병이 고쳐진다라는 믿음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셨죠. 그리고 혈루증 여인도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고쳐진다라는 믿음을 보여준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귀신 들린 딸 아이를 위해서 찾아온 여인이 있는데 그녀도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면 딸이 나을 것을 믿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에게 공통적으로 어떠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날 것을 그들이 믿은 거예요. 그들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듯 믿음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놀라운 은혜가 나타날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놀라운 기적과 역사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비상식적인 은혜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상식 밖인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을 때 비상식적인 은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비상식이 상식이 되어지는 은혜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이러한 믿음은 맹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을 때 병원 치료를 다 포기하고 기도만 해라, 이러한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의사를 통해서도 역사하시기 때문에 맹목적으로 기도하라는 뜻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란 의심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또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복들이 있음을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산을 옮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심해서는 안 돼요. 나 자신의 능력은 의심해도 되지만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뜻을 절대로 우리는 의심해선 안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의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길 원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강하게 사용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우리를 축복의 대로, 시온의 대로 그러한 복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의심해선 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강력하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수련회 가운데 받은 은혜를 의심하는 친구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때 하나님을 체험한 건 감정적인 것도 아니고 우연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실제로 역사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복 주실 것을 우리가 믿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에 이 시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기에 우리의 삶에는 능력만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과 혈루증 여인을 칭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놀랍고 기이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반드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의심하지 않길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산이 옮겨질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의 능력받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